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제가 <laughs> 돈을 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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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서 셀프 제본에 대한 제 고찰의 시간들을 담아서 영상을 제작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여기 밑에 보면 아시겠지만 초등 임용고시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선배들한테 질문을 많이 해보니까 모든 자료를 다 인쇄해서 공부를 하려면 정말 <laughs> 에이포 용지 박스 하나, 그 뭔지 아시죠? 박스 하나가 두 개 정도를 일 년 안에 다 쓴다. 그래서 제가 그걸 듣자마자 저는 이렇게 인쇄물로 공부를 하는 게 잘 되는 사람이라 인쇄는 무조건 해야겠고, 그래서 브라더 흑백 양면 프린터기를 사고 이제 셀프 제본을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많은 서치를 했어요. 정말 많은 서-, 서치를 했고, 저는 이럴 때는 돈을 절대 아끼지 않는 사람이고 정말 서치를 많이 하는 사람이라서, 근데 이런 내용에 대한 유튜브라던가 블로그 글이 엄청 세세하게 써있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영상으로 정리를 해놓으려고 합니다. 어, 뭐 예를 들어 이런 교육과정 같은 경우에는 이미 뭐를 인쇄해야 될지 내가 일 년 동안 써, 써야 되는 양이, 내용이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한번 그냥 제본을 하면 끝나요. 이런 경우에는 제본을 맡기는 게 훨씬 낫죠. 근데 제가 공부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그러시겠지만 추가를 해야 되는 것들이 당연히 생기잖아요. 그래서 저도 인강을 들을 때 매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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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과목에 추가되는 것들이 있어서 아, 이거는 제본을 맡길 순 없겠다. 내가 공부를 하고 매주 그냥 추가하는 방식으로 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타공에 대한 고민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산 거는 칼 타공기고 제가 정보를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슬라이드형인데요. 되게 흔하진 않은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이걸 어떻게 쓰냐면 이 대체표에 뚫고 싶다. 그러면 이걸 끼워요. 이렇게 밀면 구멍이 서른 개가 생깁니다. 에이포 용지 기준으로 서른 개가 생겨요. 많은 분들이 익숙한 방식은 이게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어떤 자 같은 걸 끼워서 손으로 구멍을 뚫을 수 있는 그걸 되게 많이 사용을 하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게 더 저렴하기도 하고요.
근데 저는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시간이 너무 아까웠어요. 그걸 끼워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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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방식이 너무 시간이 아까웠고, 그리고 그 찝는 거를 선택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 루즈링을 써서 그냥 여섯 개씩 잘라서 써서 별로 시간 안 든다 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루즈링이 너무 불편했어요. 칼 정품 루즈링은 어떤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후기를 봤을 때 이거보다 훨씬 낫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것도 생각을 안 했겠습니까? 그 칼 정품의 문제는 이건 지금 십육 밀리미터예요. 이 여기가 십육 밀리미터짜리를 샀는데 칼 루즈링은 십사 밀리미터까지밖에 없어요. 제가 십육 밀리미터를 썼는데 이 십육 밀리미터로는 교육과정, 이거, 이거 그냥, 그냥 책 정도잖아요. 이것조차도 얘가 버거워하는 거예요. 정말 저의 딥한 화남이 느껴지십니까? 루즈링의 단점. 지퍼를 사지 않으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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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울 때가 너무 불편해요. 끼울 때가 정말 불편하고, 지금 보이시죠? 이거 루즈링 지퍼가 있으면 괜찮긴 합니다. 근데 루즈링 지퍼도 별도 구매를 해야 되고, 그 어떻게 어떻게 해결할 순 있어요. 지퍼를 사면 되니까. 근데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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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한 점은 여기 단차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이렇게 만나는 지점이다 보니까 아주 매끄러울 순 없거든요. 그러면 얘네가 걸려요. 넘길 때마다 걸리고 너무 그게, 그게 가장 불편했고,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얘기했듯이 루즈링의 장점은 추가할 수 있고 뺄 수 있고 이런 거잖아요. 근데 제가 경험한 결과 한 열 번 뺐다 꼈다를 반복하니까 여기 있는 이 알 보이시죠? 이 알이 하나가 빠지는 거예요. 근데 이 수많은 루즈링 중에 이거 하나라도 이게 뜯어지면 더 이상 이건 쓸 수 없잖아요. 저는 전체를 다 감싸는 스프링을 원했기 때문에 이거 하나가 망가지면 이 루즈링 전체를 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중간에 알이 하나 빠진 날 저는 이 루즈링들을 포기했습니다. 이건 그래서 전 이 친구들을 포기했어요. 얘는 제가 개강을 하면 누군가에게 양도를 할 예정입니다. 이건 제 정신건강과 임고 생활의 삶의 질을 위해서 포기했습니다. 한마디만 더 하자면 이게 너무 너무 이걸 이렇게 맨날 끼워가지고 이걸 이렇게 이렇게 끼우는 과정이 전 너무 힘들었어요. 찾은 게 바로 팬시샵에 똑땅링이었습니다. 똑땅링. 튼튼하죠? 일단 제가 말한 루즈링들의 단점이 있었잖아요. 이 루즈링은 너무 흐물텅거렸어요. 근데 얘는 아주 굳건한 거예요. 그리고 얘가 어떤 방식이냐면 얘를 이렇게 손톱으로, 지금 제가 손톱이 없는데 이렇게 하면은 열립니다. 그럼 열려서 여기에다가 종이를 끼워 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방식이 너무 감사하다 그래야 되나? 제가 생각한 모든 루즈링의 단점을 보완한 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거의 그냥 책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루즈링도 한 장씩 넘기면 잘 넘어가긴 하거든요. 근데 두껍게 잡고 넘기면 그 단점이 너무 극대화됐어요. 여기 턱 걸리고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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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로였거든요. 근데 얘는 이만큼 두껍게 잡아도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너무 너무 감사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서 있어도 그냥 얘가 잡아주잖아요. 그래서 책상에 끼워 넣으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 상태로. 그래서 저는 여기 팬시샵의 똑땅링, 슬라이드링은 불편하다고 하더라고요. 후기를 또 보니까. 그래서 이 똑땅링을 샀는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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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하고, 제이 칼 타공기, 슬라이드 칼 타공기 말고 손으로 찝는 타공기를 구매를 하실 거고, 나는 이 삼십 공을 뚫을 자신이 없다, 너무 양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루즈링을 사셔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어, 루즈링을 사실 때 정품을 사시는 걸 추천하는데, 정품을 사실 분들은 그렇게 이 링이 크지 못하다는 걸, 이거보다 작다는 거를 염두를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트레비 뚜껑인데 트레비 뚜껑보다 작아요. 이거는 근데 정품도 아니거든요. 십육 밀리미터인데도 이 정도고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그래도 더 작은 것 같은데, 그래서 제본 양이 얼마 안 되고 나는 타공하기도 귀찮다, 타공에 쓸 돈도 없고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칼 정품 루즈링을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국산 루즈링을 사셔야 되는데, 그러면 한 번에 여러 장 넘길 때 되게 불편하긴 합니다. 그래도 그걸 감수를 하시려면 제가 추천하기로는 이 전체를 다 하는 것보다는 여섯 개씩 잘라서 그 아래 위로 여섯 개씩만 하는 게 그래도 더 잘 넘어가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나는 이 슬라이드 타공기를 살 거다, 혹은 나는 찝는 타공기를 사긴 할 건데 그것도 뭐 삼십 궁 뚫는 시간을 내가 감당할 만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걸 추천드려요. 근데 이거의 유일한 단점, 진짜 제가 유일하다고 할 수 있는 단점이 있는데 이게 잘 안 됩니다. 특히 투명이 잘 안 돼요. 투명이 잘 안 돼서 저는 이런 유색, 불투명한 것들을 추천을 드리고요. 투명이 색깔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빡빡하다, 그 말씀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가 저는 가장 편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슬라이드 칼 타공기와 팬시샵의 똑딱링 이십이 밀리미터와 십팔 밀리미터 이거를 정말 크게 크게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제가 사보니까 기본적인 무채색이 가장 예쁩니다. 투명, 흰색, 그레이. 그레이도 정말 괜찮고요. 어, 그 화면으로 봤을 때는 색깔 있는 게 되게 감성적이고 예뻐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약간 조악한 느낌? 이런 투명이 제일 예쁩니다. 투명이 제일 예뻐요. 제가 이걸 산 게 아이보리? 스노우 화이트 말고 아이보리인 것 같은데 아이보리도 정말 예뻤어요. 아이보리도 추천드립니다. 그레이도 예뻐요. 라이트 그레이. 저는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지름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이십이 밀리미터 가장 큰 거고 얘는 십팔 밀리미터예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여러 개 샀는데 사은품으로 이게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일까요? 십 밀리미터가 온 것 같아요. 이 조그만 거 봐서는. 근데 어, 어떤 공부를 하실지에 따라서 다를 것 같긴 해요. 예를 들어 고등학생 분들은 엄청나게 많은 막 이 정도 두께의 프린트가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보다는 십사 밀리미터 정도가 적당할 것 같고 얘는 진짜 얼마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저처럼 뭐 고시 공부를 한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적어도 십팔 밀리미터? 그 다음에 이 정도 두께 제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십이 밀리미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십팔 밀리미터는 한 백사십 장 에이포 용지, 이거는 이백이십 장 정도 들어간다고 하네요.